오라버니들, 잠자리 끝난 뒤 여자가 보여주는 행동에는요, 그녀의 감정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말로는 절대 다 못하는 여자의 진심이 행동 하나하나에 다 담겨 있어요. 그걸 모르고 그냥 넘기는 남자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관계 후 여자가 이런 행동을 하면 그건 이미 마음까지 오라버니에게 넘어간 상태라는 뜻이에요. 첫 번째, 여자가 조용히 안깁니다. 끝나자마자 아무 말 없이 오라버니 가슴팍에 얼굴을 묻고 조용히 안기는 행동. 이건 단순히 피곤해서가 아니에요. 그 순간 여자는 이렇게 느끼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 품에서 쉬고 싶다. 지금 이 순간이 너무 따뜻하다. 여자는요, 마음이 없으면 몸도 닿기 싫어합니다. 근데 끝난 후에 아무 말 없이 안긴다? 그건 이미 감정이 꽉 차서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거예요. 그 여자는 오라버니 품에서 지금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여자가 말이 많아집니다. 조용한 여자도 끝나고 나면 갑자기 말이 많아질 때가 있어요. 오빠는 이런 거 자주 해요? 오빠랑 있으니까 좀 편한 것 같아요. 오빠, 아까 그건 진짜 좋았어요. 이런 식으로 감정을 말로 풀기 시작하죠. 왜냐하면 여자는 느끼는 감정을 말로 확인받고 싶어 하기 때문이에요. 그 말 안에 뭐가 있냐면요. 다음에도 또 만나고 싶다는 기대감. 나 지금 설레고 있어요 라는 고백이 숨어 있는 거죠. 세 번째, 여자가 다음 약속을 먼저 꺼냅니다. 다음에 오빠랑 드라이브 가보고 싶어요. 오빠랑 가보고 싶은 데 있는데 같이 갈래요? 이거요, 그냥 밥 한 끼 먹자는 게 아닙니다. 이 여자는 오라버니와의 만남을 계속 이어가고 싶다는 겁니다. 그녀는 그날 밤을 단지 욕구 해소가 아닌 서로 연결된 관계의 시작으로 본 거예요. 이 말을 들으면 절대 흘려들으면 안 됩니다. 그 말 안에는 진심이 있어요. 네 번째, 여자가 천천히 옷을 입습니다. 관계가 끝난 뒤 보통은 다들 얼른 정리하고 서둘러 옷 입고 나가거나 씻으려고 하죠. 근데 그 여자가 천천히 말없이 옷을 챙겨 입는다? 그건요, 이 시간이 끝나는 게 아쉬운 겁니다. 속옷을 입다가 멈칫하거나 옷을 들고 앉아 있거나, 그건 지금 오라버니 곁에 조금만 더 있고 싶다는 무언의 표현이에요. 이건 아무 말보다 강한 진심이에요. 여자는 이럴 때 자기 감정을 말 대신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다섯 번째, 여자가 오라버니의 얼굴을 오래 바라봅니다. 무슨 말도 없이 그냥 가만히 따뜻한 눈빛으로 오라버니 얼굴을 보는 그 순간 여자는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해요. 이 사람이랑 있으면 너무 좋다. 또 만나고 싶다. 또 안기고 싶다. 그 눈빛에는 이미 수많은 감정이 담겨 있는 거예요. 여섯 번째, 관계 후에도 계속 스킨십을 합니다. 팔짱을 낀다거나 손을 잡는다거나 오라버니의 가슴을 톡톡 두드리면서 장난을 친다거나 이런 사소한 스킨십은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그녀는 지금 오빠 나 아직 안 끝났어요. 조금만 더 내 곁에 있어줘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자가 아무 감정 없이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해요. 이건 본능적으로 나오는 감정의 표현입니다. 일곱 번째, 다음날 먼저 연락이 옵니다. 보통은 남자가 먼저 연락하죠. 근데 이 여자가 먼저 어제 고마웠어요. 오빠 잘 쉬었어요? 이렇게 문자를 보내온다. 이건 그날 밤이 그녀에게 얼마나 특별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냥 좋았다면 굳이 먼저 연락 안 합니다. 근데 마음이 움직였기 때문에 그 감정을 이어가고 싶은 거예요. 특히 중년의 여자들이 먼저 연락한다는 건 상당한 감정적 개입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건 가벼운 관계가 아니라 다음 만남까지 생각하고 있는 상태라는 뜻이에요. 여덟 번째, 여자가 갑자기 진지해집니다. 관계 중에 놓고 떠들던 여자였는데 끝나고 나서 갑자기 조용해지고 무거운 질문을 합니다. 오빠는 진지한 연애 생각해요? 오빠는 나 같은 사람 어때요? 이거요. 마음이 없으면 절대 안 나오는 말입니다. 이 여자는 지금 자기 감정을 더 확신하고 싶어하고 오라버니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궁금증은 더 알고 싶고 더 이어가고 싶다는 감정에서 나오는 거예요. 마지막 아홉 번째, 여자가 잠들지 않습니다. 관계 후 곧잘 잠드는 남자와 달리 여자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누워있다. 계속 뒤척이거나 오라버니를 만지작거리거나 이건 지금 이 감정이 너무 강하다는 겁니다. 여자는 감정이 클수록 쉽게 잠들지 못합니다.
그 밤이 너무 좋았고 그 사람과 함께 있는 시간이 소중할수록 그 여자는 그 감정 속에 오래 머무르고 싶어 해요. 오라버니들, 이 모든 행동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자는요, 감정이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야 몸이 따라가는 존재예요. 근데 관계 후에 이런 행동이 다 나온다? 그건 이미 마음도 몸도 오라버니에게 다 넘어간 거예요. 이럴 때 오라버니가 그 여자의 진심을 알아주고 조금만 따뜻하게 다가가면 그 여자는 정말 평생 잊지 못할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 혹시 오라버니가 겪었던 장면이 있다면 그건 절대 우연이 아니었어요. 그 여자는 오라버니를 진심으로 원했던 겁니다. 이런 여자 심리, 앞으로도 진짜 현실적으로 풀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다음에도 더 진하고 더 뜨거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